자, 볼게요. 자, 요 문제를 한번 봐봐. 지난 시간에 요걸 했었지, 얘들아. 봐봐라. 요게 뭐였어? 1항 넣고 2항 넣고 계속 더하는 거지. 이게 n항까지 합이야. 어때? 괜찮지? SN이 몇이란 얘기야? n의 제곱이야. 했던 거 정리해야 돼. 알았지? 혹시 상수항이 붙었어? 안 붙었어? 상수항 없지? 그치? 상수항 없어. 그리고 어때요? 합이 2차식이야, n에 대한. 알았지? 그럼 얘는 100% 뭐였어? 등차수열이라고 얘기했던 것 같아. 기억나니? 그치? 등차수열이야. 됐어? 등차수열. 자, 그러면 등차인데, 자, 문제를 봐봐. AK를 찾으라고 하지, 갑자기. AK를. 맞지? 그러니까 이 녀석의 일반항을 찾아야 돼. 근데 일반항은 내가 빨리 가르쳐주는 걸 했어. 원래는 SN에서 SN-를 뺀 게 AN이다. 이렇게 풀어야 돼, 원래는. 알았어? 근데 그것도 계산이 귀찮으니까 바로 갔었지. 앞에 계수 기억날 거야. 기억나? 그래서 얘는 n에 대한 1차식이었어. 라고 가르쳤고. 얘들아, 혹시 이 값에서 1로 갈 때는 그냥이야, 절반이야? 다시 이 값에서 2로 갈 때는 그냥이야, 절반이야? 이건 절반이야. AN으로 SN을 하는 등차수열의 합구하는 공식은 2분의거든. 2분의 뭐 계산하거든. 알았어? 그럼 얘는 이렇게 오는 거지. 얘는 절반이야, 2배야. 이거 2배야. 아, 정리해놔 다시. 2배. 그리고 S1이 몇이야? 1. S1 1이잖아. 여기다 넣으면. A1도 몇이어야 돼? 당연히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? 1이지. 그럼 여기다 1 넣어서 1 만들어야 돼. 그러니까 뒤에는 몇이 필요해? 그렇지? 이렇게 찾은 거지. 1번은 이렇게 풀면 빠르다고 가르쳤어. 기억나? 자, 그런데 식을 봤더니 BK가 있어. 알았지? 그럼 시그마 K는 1부터 무한히 갈 때 BK가 누구야? AK 곱하기 AK 플러스 1분의 1인 거지. 여기다가 K를 집어넣어. 알았어? 그럼 몇이야? 2K-1이 나오고요. 여기다 K 플러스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? 2K 플러스 1이 나와. 요것분의 1이 된 거지. 자, 얘는 그래서 계산, 이걸 이제 계산하면 되거든. 그런데 걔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라고 바꿔주고, 이거 바꿔주는 거 설명했었어, 앞에서. 그 다음에 이제 이 공식을 쓰고 싶은데 기억나지? 부분분수 공식이야. A 곱하기 b분의 1은, 알았지? B-A 몇 개 차이? 얘에서 이걸 빼면 두 개 차이, 2분의 1.
B-a분의 1이었잖아. 괄호 열고 뭐야? 2k-1분의 1 빼기 2k 플러스 1분의 1이었었지. 요 공식을 쓰는 거거든. 그러니까 여기에 2분의 1 괄호 열고 2k-1분의 1 빼기 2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바꾼 거고, 이게 수학에서 소거형이라는 방식이야 라고 가르쳤어. 소거형. 소거형이야 이게. 자, 그래서 나는 여기까지 계산할 거야. n항까지를 계산한 다음에 무한히 보내는 계산을 할 거고, 그러니까 자, 무한히 보낼 거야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그 다음에 여기 2분의 1 보이지 얘들아? 2분의 1은 얘가 유한합이지. 앞으로 튕길 수가 있어. 그러니까 2분의 1은 바깥 여기다 쓸까? 이렇게 쓸게. 자, 이제 자, 카운팅해서 찬찬히 넣어봐. 1 넣어봐. 몇이야 그러면? 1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2 대입하면 또 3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1 이런 식으로 계속 갈 거야. 그러다가 맨 마지막에 n을 집어넣지? 그럼 몇이야? 2n 마이너스 1분의 1 빼기 2n 플러스 1분의 1 요까지 가게 된다고. 됐어? 응. 그러면 지워지겠지? 자, 지워지지. 더하기니까. 지워져서 잘 봐. 맨 앞에 남았어. 당연히 어디에 남아? 맨 뒤에 남아. 이거는 대칭성이야. 알았어? 라고 했고, 이거는 기초수학 됐던 내용이야. 그럼 지워지자. 그런데 n이 무한대로 가지 얘들아. 이거 무한대로 가면 0으로 가는 거 아니야 이거? 따라서 답은 2분의 1입니다. 이렇게 구한 방식인 거죠. 이게 실제 나온 적이 있었어. 옛날 문제긴 하지만.